아, 오늘은 그 진안군 의원님들이 현장 확인을 나오는데요. 어, 머위 산업 때문에 나옵니다. 그래서 심심산골 육성 사업을 어떻게 추진하고 있는지, 그리고 머위 제품들이 어떻게 있는지 현장 점검을 나올, 나올 예정인데요. 어, 준비해 놓은 제품들 사진.
세대를 좀 포커스를 좀 맞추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하고 어, 요리를 해서 그, 그 할머니들한테 이렇게 좀 해주는 그 할아버지 그 셀프 이런 걸 한번 적극적으로 추진해서 좀 행복한 그런 치유도 될 겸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머위 젤리는 혹시 저희 작년에
또 이제 미팅에서 특허권을 저희들이 받아가지고 이제 유월부터 올해 육, 칠월부터 이제 저희들이 생산하는 걸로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그게 이제 조금 이제 그 먹어보면 그 약간 이렇게 좀 그 까칠한 그런 게 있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요번에 이제 그게 한 백팔십 메시 정도 되는데 이백삼십 메시 정도로 한 기계를 구입해가지고 그걸로 하게 되면 좀 부드럽고 이런 젤리가 되겠습니다.
네.
굉장히 인기는 좀 많은 것 같아요.
어, 인기가 많아요.
네네.
어린 어린 어린애들도 좋아해요?
어린이들도 먹습니다. 예.
좀 쌉싸름한 맛이 있어서.
예. 그 젤리가 이렇게 좀 애들이 가, 가지고 놀기가 장난 있는 분들, 그 어린이들이 먹으면 좋고 또 이제 어르신들 치매 거기 예방도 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적극적으로 그 치매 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좀 마케팅을 할 계획입니다.
어.
네, 좋죠. 사백삼십에서 오십 정도 됩니다. 네. 아, 저는 이제 블루베리하고요. 그 다음에 머위하고, 어, 요 두 가지만 가지고 이렇게 좀 해서 나무를 좀 저희가, 어, 전라북도에 좀 선도적으로, 어차피 저희들이 여기 일 번 지정됐잖아요. 그래서 진안군이, 어, 전라북도 나무를 선도적으로 좀 진행하도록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모일 때는 가공을 안 하고.
어, 로컬푸드도 좀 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두 동인데요. 백 평, 백 평 해가지고 저는 이백 평을 받았는데요. 이쪽에는 제가 이제 그 일월 달부터 잎을 계속해서 냈고요. 이쪽에는 이제 그냥 안 낸 상태에서 그대로 놔뒀습니다. 네, 머위대. 그래서 내가지고 말차를 제가 올해 신제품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머리가 머리가 약품이 강해서
네. 그렇죠. 예. 친환경이가 유리하죠. 근데 좀 지금 저는 이제 무농약에 하고 있고요. 무농약 인증 받을 겁니다. 네, 네.
좋았습니다. 근데 이걸 계속 따내니까 얘들도 좀 체력이 떨어져가지고 지금은 이제 한번 이거를 싹 그 베내고 다시 예, 좀 교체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말차, 말차를 제가 이번에 시켰거든요. 여기 가능하고. 그래서 이거는 박천창 씨, 예? 팔고요. 줄기 중에서도 최상품만 골라가지고 경매장에 내고 나머지는 장아찌로 해가지고, 예, 단가가 안 나오니까 장아찌로 하고, 좋은 거는 이제 최고가를 받고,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 농업회사 법인 능길에서 하루에 이백삼십 명씩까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해가지고 말차를 해서 진안 카페에 거의 제가 다 라떼를 공급할 생각입니다.